안녕하세요 여러분. 제품 정보와 최저가 할인을 가장 빠르게 알려주는 상상이상입니다. 오늘의 최저가 제품은 칠십오 인치 삼성 Neo QLED 티비의 역대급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할인이 역대급 최저가 수준까지 내려왔습니다. 삼성 칠십오 인치 Neo QLED TV 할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현재 쿠팡 즉시 할인 십오 퍼센트 그리고 카드 할인 십오 퍼센트 적용하여 이백오십이만 이천구백칠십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쿠팡 캐쉬 오만 원 적립 혜택까지 있습니다. 카드 할인은 와우카드, 신한, 우리, 롯데, 케이비국민, 농협, 삼성, 하나카드로 결제 시 적용 가능합니다. 지금 역대 최저가 수준입니다. 지금 할인이 아주 좋습니다. 삼성 칠십오 인치 티비 구매 예정이었던 분들은 지금 찬스 놓치지 마세요. 삼성 Neo QLED 티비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우아하고 세련된 실루엣의 네오 슬림 디자인으로 예술품처럼 어느 각도에서든 아름답게 보이는 세련된 슬림 디자인을 적용했습니다. 네오 퀀텀 디스플레이는 일반 엘이디의 사십분의 일 수준의 모래알처럼 작은 퀀텀 미니 엘이디로 화면을 보다 더 촘촘하게 가득 채워 대형 화면에서도 선명하고 편안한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Neo 큐엘이디의 압도적 화질은 퀀텀 미니 엘이디를 정밀하게 제어하는 네오 퀀텀 매트릭스 기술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완벽에 가까운 밝기 제어로 화면 속 가장 어두운 곳부터 가장 밝은 곳까지 섬세한 디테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네오 퀀텀 프로세서 포케이는 딥러닝 기술을 기반으로 콘텐츠 화질과 관계없이 포케이로 upscaling을 하고 화질, 해상도, 사운드를 최적화합니다. 풍부하고 정확한 색상과 깊은 대비를 통해 선명한 디테일과 명암비를 느낄 수 있습니다. 에이치디알 천오백의 dynamic tone mapping을 통해 장면에 맞게 색상과 대비를 정밀하게 조정합니다. 퀀텀 도트 기술로 완성한 컬러 볼륨 백 퍼센트는 콘텐츠 화질을 예술의 경지로 끌어올립니다. 나노 사이즈의 퀀텀 도트이 십억 개 이상의 색을 정교하게 표현해 밝기 수준과 상관없이 생생한 컬러를 재현합니다. 상향 채널이 추가된 멀티 채널 스피커로 Dolby 애트모스 사운드가 더욱 강력해졌습니다. 공간을 아우르는 다차원 사운드가 영화 또는 게임 속 생생한 현장감을 그대로 전해줍니다. Q심포니 기술로 티비와 사운드바의 소리가 하나의 스피커처럼 완벽하게 어우러져 공연장 한가운데 있는 듯한 입체적인 사운드를 구현합니다. 화면 속 움직임에 따라 사운드를 매칭하는 무빙 사운드 오티에스 기술로 더욱 더 몰입감 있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보이스 매칭 기술로 실제 말하는 사람에게서 나오는 목소리는 현실감을 높여줍니다. Smart calibration 기능은 마치 영상 전문가가 직접 보정한 것과 같은 정확한 색감을 구현합니다. 네오 큐엘이디는 우리가 눈으로 사물을 보는 것과 동일한 방식으로 전경의 명암비를 강화하여 삼 차원의 깊이감을 실현합니다. 강력한 뉴럴 네트워크를 활용해 사람의 눈처럼 판단하는 명암비 강화 플러스 기술 덕분입니다. 자연 다큐멘터리를 볼 때 배경인 초원은 그대로 둔 채 코뿔소를 포커싱하여 주름 하나하나를 살려냅니다. 삼성의 특별한 에이아이 컴포트 최적화 모드가 시간과 환경에 맞게 화면을 최적화합니다. 일출과 일몰 시간 및 조명 조건을 인식해 시청에 적합한 화면으로 조정하죠.
해가 진 다음에는 밝기와 색상이 낮아진 부드러운 화면을 제공해 편안히 시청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 밖에 삼성에서 제공하는 공통 기능으로는 콘텐츠를 한눈에 쉽게 볼 수 있는 새로워진 스마트 허브, 큰 화면으로 더 원활하게 즐기는 화상통화, 하나의 티비로 두 개의 화면을 동시에 즐기는 multi-view, 여유로운 우리 집을 만드는 스마트싱즈, 다양한 채널을 무료로 즐기는 삼성 티비 플러스, 한눈에 보는 gaming 콘텐츠, 삼성 티비로 플레이하는 엑스박스 게임, 에이엠디 FreeSync Premium Pro 인증, 리얼 포케이 백이십 헤르츠의 빠른 화면 반응 속도, 사각지대 없이 gaming 모니터처럼 게임을 즐길 수 있는 Ultra Wide Multiview와 게임바 이 점 영, 이렇게 수많은 기능들을 제공합니다. 이렇게 삼성 포케이 Neo QLED 티비의 특징과 할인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티비는 슬림한 디자인, 화질, 색상, 명암비, 사운드 등 다양한 면에서 우수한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삼성 Neo QLED TV 칠십오 인치 유월 할인 조건이 최저가 수준이기 때문에 가격대가 아주 매력적입니다. 할인 구매 링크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 참고로 영상 상단의 유료 광고 표시는 광고비를 따로 받은 것이 아니고 해당 할인 링크로 구매하실 경우에만 소정의 수수료를 받습니다. 그리고 제품 가격에는 영향이 없으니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에게 딱 맞는 제품과 최저가 할인 제품들을 가장 빠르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상상이상과 함께라면 쇼핑도 즐거워집니다. 시청